안녕하세요. 하나바이블 오과정 일 학기 청소년부 사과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우리 사과에서 배울 성품은 무엇일까요? 사과에서는 경건에 대해서 배웁니다. 자, 경건의 성품의 범주는 우리, 우리 공동체에 관한 성품입니다. 부정적 성품은 타락이죠. 자, 우리 학습 개요도 살펴볼까요? 읽을 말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외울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에 대한 말씀일까요? 고넬료에 대한 말씀이죠. 자, 더 하나바이블 학습 요점입니다. 경건한 성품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거룩한 생활에 힘쓰게 한다. 그리고 적용. 내가 경건한 삶을 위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기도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생용 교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역시 거룩의 숲에서 네, 깊은 곳에 경건의 샘이 표시되어 있죠. 이렇게 클로즈업 돼서 네, 나와 있습니다. 그 옆에 경건의 샘에 대한 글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경건의 샘은 거룩한 숲에서 흘러나오는 신앙의 원천입니다. 경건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 나오는 내면의 성품입니다. 경건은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풍성하게 합니다. 경건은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로 이끌 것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경건에 힘쓸 것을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하면서 경건의 성품에 대한 여행 지도처럼 그렇게 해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역시나 설교노트와 내가 생각하는 경건이란 이라는 질문 어, 꼭 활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경건의 방향 정하기로 넘어가게 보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 본문에서 고넬료가 보여준 경건의 모습을 체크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네, 한번 쭉 표시해 보시겠어요? 우리 선생님들? 표시하시면 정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함께 볼게요. 고넬료는 가정에서 홀로 하나님을 경외하였다. X로 표시했는데요. 자, 고넬료는 혼자 한 것이 아니라 온 가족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이방인이었던 그가 혹은 그의 가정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 가족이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고요? 경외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고넬료는 경건하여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고넬료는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가끔씩 기도했다가 아니라, 그죠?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성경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보여지는 모습이죠. 네 번째, 고넬료의 경건은 하나님 앞에 상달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그런가요? 어, 그렇지 않죠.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섯 번째, 하나님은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를 기억하시고, 그렇죠? 베드로를 보내셔서 그에게 만나게 하시고 세례를 받게 하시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정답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경건에 대한 글을 읽고 경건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경건에 대한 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자, 윌리엄 제이스 홀 박사는 한국에서 선교사이자 의사로 활동하며 청일 전쟁 중에서 헌신적으로 환자들을 돌보았습니다. 그는 과로로 생을 마감하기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마음으로 사명을 다했습니다. 이후에 아내 로제타가 남편의 뜻을 이어받아 병원을 세우고 맹인학교를 설립하여 교육에 헌신했습니다. 기도로 시작해 기도로 마치던 그들의 구제 사역은 하나님을 향한 깊은 경외감에서 비롯된 것이며 물질의 도움을 넘어 사랑과 희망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경건은 기도와 구제로 드러나며 진정한 신앙의 균형을 이루는 핵심입니다. 경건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향한 경외, 헌신, 예배를 말합니다. 네, 경건은 기도라는 어떤 자신의 신앙 행위라기보다 또는 구제라는 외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이라기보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 하나님을 헌신하고 예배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그것이 균형 잡힌 모습으로 표현됐을 때 개인적으로는 기도로, 그리고 외적으로는 구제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내딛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경건을 어떻게 표현해 보느냐, 어떻게 연습할 수 있을까에 대한 활동이죠. 개인 경건과 구제가 필요한 자들을 위한 기도 제목을 각각 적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경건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어떤 것들이 필요한 것인지, 음, 그리고 그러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적어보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구제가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구제가 필요한 자들 잘 모르겠어요 한다면 핸드폰으로 최근 뉴스 기사를 검색하여서 지진이나 수해민들 혹은 전쟁 가운데 고통에 놓여 있는 자들, 뭐 해외도 괜찮고요. 우리 주변의 이웃들도 괜찮습니다. 한번 찾아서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할 것인지 기도 제목을 적어보면 좋겠습니다. 개인 경건한 기도 제목, 매일 성경을 읽을 수 있는 힘을 주세요. 떠오르게 해주세요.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것들을 적을 수 있겠습니다. 어, 구제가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추위에 떨고 있는 소외된 자들에게 돕는 손길을 붙여주세요. 제가 도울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주세요. 뭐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나아가기로 가면 어, 우리가 기도 제목들을 적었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기도를 해야겠죠. 우리 반 릴레이 기도 순서를 정하고 내딛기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시다. 그래서 릴레이 순서를 실제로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날에 누가 담당하겠다, 어, 화요일 날에 누가 담당하겠다, 이런 것들을 쫙 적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죠? 기도를 해야겠죠. 자, 우리가 기도합시다 순서만 정하면 당연히 각자의 자리에서 할 것입니다. 어, 그런데 어, 마음은 있지만 또 깜빡하기도 하고 놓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담당 때 만약 기도했습니다 라고 기도하기로 담당을 맡게 됐다면 기도하고 나서 기도했습니다 라고 올리거나 아니면 기도문을 어, 카톡에 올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야 최대한 구체적이어야 기도를 실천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 뿐만 아니라 이거를 조금 더 우리 공동체 쪽으로 가게, 가겠다고 한다면 우리 학년 혹은 우리 부서 전체의 릴레이 기도를 정해서 함께 우리가 한 달 동안 개인 경건을 위해서 구제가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래서 우리 부서의 릴레이 기도로 진행하셔도 좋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면 우리 가정용 교재로 넘어갑니다. 자, 사 번, 사과 경건이죠. 성품일기, 우리가 정말 기도를 했는지, 기도를 했다면 어떤 내용으로 했고, 어, 하고 나서 어떤 기분이 들었고, 어, 네, 어떤 것을 느꼈는지 이런 것들을 겪고, 어, 수고한 자신과 하나님께 하고 싶은 말을 적습니다. 그리고 내일 배울 말씀을 선행학습합니다. 자, 이렇게 사과 경건에 대한 내용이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 경건은 무엇이라고 했나요? 기도의 행위가 아닙니다. 어, 설교의 행위도 아니고요. 우리가 구제로 나타나는 것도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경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드러나는 표현입니다. 성품이 말과 행동의 표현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더욱더 가지기 위해서 힘쓰셔야 되고요. 그것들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드러낼 수 있을지 고민하며 행동하시는 저와 우리 선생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